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에돔에 대한, 세상에 대한, 열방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에 이어서 시온의 회복의 메시지를 다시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삼십사 장과 또 이어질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의 이 전쟁과 질병과 이 어리석음에 대한 하나님의 이 무서운 메시지 사이에 삼십오 장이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이 사이에 들어가 있습니다. 회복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광야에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을 노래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메마른 땅 광야의 꽃이 무성하게 피어서 여호와의 영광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오시는, 임재하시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의 울창한 큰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대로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찾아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광야에서 꽃이 한두 송이 피는 정도가 아니라 찬란하게 필 것이고 기적 중에 기적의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또 세상을 향해서 온갖 치명적인 아픔과 세상의 어느 누구도 아니 어느 무엇도 줄 수 없는 놀라운 소망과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백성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굳세어라. 하나님이 원수들을 물리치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 절에서 십 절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환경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기적적으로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지를 말씀하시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의 육체적인 치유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셔요. 항상 저희들이 앞에서도 봤지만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 피난처가 되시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 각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치유해 주시는 그러한 것도 저희들이 같이 보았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육체 눈도 열어주시고 귀도 열어주시면서 모든 만물을 회복시켜 주시고 사막이 오아시스와 같이 하나님의 물도 공급해 주시고 꽃도 피게 해주시고 레바논의 울창한 숲으로 바꿔주시고 이제 그의 백성들의 마음과 또 눈과 귀도 열어주시면서 하나님 놀라운 회복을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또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때면 또 빠지지 않는 것이 있다면 땅이 생명의 기운으로 또 풍성한 물이 공급되어지고 땅들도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이 구원의 은혜를 입고 이제 포로로부터 돌아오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이제 대로를 열어주시면서 거룩한 길로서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대로로 또 돌아오는 회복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백성들이 기쁨의 찬양을 부르고 탄식이 사라지고 즐거움이 찬양에 울, 울려 퍼지는 그 대로로부터 돌아오는 그들의 백성의 모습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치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탄식하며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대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듯이 이제 제이의 출애굽을 통해서 에브라임과 북쪽의 산악지대와 같은 중앙산맥의 그러한 동남쪽 광야에서 도저히 대로가 나올 수 없는, 대로를 열어줄 수 없는 그곳에 홍해 가운데 대로를 만들어주듯이 그런 산악지대, 그러한 사막 가운데 하나님께서 대로를 만들어주셔서 제이의 출애굽이 되도록 환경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두 개의 대로가 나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그렇게 찾아오셨습니다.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그 땅에 가난한 자들에게, 절망 속에 있는 창녀와 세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겁니다. 찾아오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대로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찾아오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곳에 두려워하지 말라, 굳세어라. 다시 하나님께서 소망의 메시지를 통해서 도저히 사막과 같이 회복되지 못하고 두려움 속에서 염려 속에서 저희들이 아, 이제는 소망이 없구나 하는 그곳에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십육 절에 보면요, 저희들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로를 통해서 찾아오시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기 때문에 세상의 염려와 근심 걱정을 내려놓고 오늘 말씀 가운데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분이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시고 우리 안에 소망을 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자체가 우리 안에서 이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증거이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 가운데 굳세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 향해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은 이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고 계시다는 증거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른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저희들 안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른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빛 가운데 살도록 우리를 지금 나타내게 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우리의 안에 소원을 두신 하나님이 이제 저희들에게 그 대로를 향해서 돌아와라. 이제 열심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제 그 길을 돌아가라. 그 길로 회복하라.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우물가의 여인에게 찾아가셔서 그 여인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우물가의 여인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생수를 마시게 되고 그 생수를 보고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그 모든 염려와 근심과 수치와 부끄러움을 뚫고 광야의 대로, 홍해를 가르는 그 대로를 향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희들 안에 소원을 주셨습니다. 저희들 안에 놀라우신 마음의 소원을 두시고 이제는 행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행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두렵고 떨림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굳세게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 이 메시지 붙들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안에 소원을 주셨고 하나님 안에 반응할 수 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저희들을 통해서 세상에 어그러진 세대 가운데 빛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뜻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오늘도 우리 안에, 우리 삶의 사막과 같은 그곳에 놀라운 꽃이 피고 숲이 우거지는 놀라운 은혜가 펼쳐질 것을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삶을 바라볼 때는 사막과 같고 홍해와 같이 도저히 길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대로를 열어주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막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마음의 소원을 두셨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그 놀라운 은혜에 감격하며 이 세상 가운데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